차집땅 유튜브의 하남교산 A2 3기 신도시 사전청약 3차지구 공공분양 수도권 청약 가능, 분양가, 본청약 및 입주시기, 위치, 공급규모, 단지 배치도, 평면도 등 총정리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기 신도시 사전청약 3차지구 입주자 모집 공고가 11월 18일 발표되었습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 및 청약 일정 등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아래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오늘은 3기 신도시 3차지구 공공분양 단지 중 하남교산 A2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끝까지 읽어두시면 사전청약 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먼저 하남교산 A2의 위치입니다. 지구명은 하남교산 공공주택지구이며 위치는 경기도 하남시 천연동, 항동 등 일원입니다. 건설 호수는 33,037호이며 계획 인구는 78,000여 명입니다. 사업기간은 2019년부터 2028년이며 시행자는 경기도 한국토지주택공사, 경기주택도시공사, 하남도시공사입니다. 이번 사전청약이 이루어지는 하남교산 A2의 위치는 좌측과 같습니다. 해당 지역 화면에 잠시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사업지구를 확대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다음은 입주 자격 요건입니다. 자세한 입주 자격 요건 조건은 위에 링크해드린 3기 신도시 사전청약 3차지구 입주자 모집 공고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간략한 입주 자격 요건은 좌측 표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해당 내용 잠시 화면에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남교산 A2 공공분양은 신혼부부, 생애 최초, 다자녀, 노부모 부양, 전용면적 60제곱미터 이하 일반 공급의 경우 자산 및 소득 기준을 충족해야 합니다. 거주 요건의 경우 사전청약 공고일인 11월 18일을 기준으로 거주 기간을 충족해야 합니다. 단 사전청약 당시 거주 중이라면 신청이 가능하고 본청약 공고일까지 거주 기간을 충족하면 됩니다. 지역우선 공급 기준에 따라 아래와 같이 공급됩니다. 하남교산의 지역우선 공급 기준은 다음과 같습니다. 해당 주택 건설지역 하남시 30%, 경기도 20%, 기타 지역 수도권 50%입니다. 다자녀 가구 특별공급의 경우는 아래와 같습니다. 경기도 50%, 기타 지역 수도권 50%입니다. 다음은 분양가 및 단지 배치도입니다. 하남교산 A2블럭은 공공분양단지로 총 1115세대 중 사전청약으로 1056세대를 공급합니다. 51제곱미터 305세대, 55제곱미터 25세대, 58제곱미터 20세대, 59제곱미터 706세대입니다. 본 청약은 24년 9월 15일 예정이며 입주 시기는 27년 3월 예정입니다. 하남교산 A2의 추정 분양가는 51제곱미터 4억 2천만원, 55제곱미터 4억 5천만원, 58제곱미터 4억 7천만원, 59제곱미터 4억 8천만원입니다. 다음은 단지 배치도입니다. 해당 내용 잠시 화면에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기 계획은 관계기간의 인허가 변경 및 사업 여건 등에 따라 조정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하남교산 A2 공공분양 평면도입니다. 하남교산 A2의 평면도는 아래와 같습니다. 먼저 51제곱미터 평면도입니다. 다음은 55제곱미터 평면도입니다.
다음은 58제곱미터 평면도입니다. 다음은 59A 평면도입니다. 다음은 59B 평면도입니다. 기타 사항들이 다음과 같이 입주자 모집 공고문에 기재되어 있으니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하남교산 A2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사전청약에 대해 궁금하신 점은 사전청약 전용 콜센터 1670-4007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사전청약하시는 모든 분들께 좋은 결과 있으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카페나 블로그 등의 공유도 환영하며 차집땅 유튜브, 네이버TV 구독과 똑똑부동산 블로그 이웃 추가해 두시고 이어지는 3기 신도시 사전청약 3차지구 타 단지들 소식까지 놓치지 마세요. 블로그의 경우 아래 배너를 눌러 간편하게 이웃 추가가 가능합니다. 차집땅 네이버TV와 차집땅 유튜브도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이상 차집땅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